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법화경 견보탑품의 이야기가 이야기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다보탑 안에서 다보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하나가 되셨습니다. 과거와 현재 영원히 하나 된 영원한 현재가 되었습니다. 영원한 현재가 되었고 그 한 자리에 두 부처님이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그 장면을 가까이 보기를 원했을 때 부처님께서는 모든 대중을 허공 가운데 띄워 넣었습니다. 그랬습니다. 이제 모든 대중은 모든 것이 비롯되는 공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 무엇에도 걸리지 않고 그 무엇으로도 바뀔 수 있는 그러한 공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공의 자리에 앉은 사람에게, 사람들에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바세계에서 누가 이 법화경의 가르침을 설하겠는가? 다보 부처님이 증명하는 영원한 진리를 설하겠는가? 모든 생명이 부처님이 된다. 부처님으로 나아가는 존재다. 모든 생명이 행복할 수 있는 존재다. 궁극의 행복, 평안의 존재다. 이 가르침을 사바세계에서 누가 설하겠느냐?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금정시시 그랬습니다. 공의 자리에 머물렀을 때 모든 것이 비롯되고 무엇으로도 바뀔 수 있고 무엇, 무엇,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그러한 공의 자리에 섰을 때 바로 이 진리가 실현될 수가 있습니다. 이 진리를 남에게 바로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지금 여기 이 자리가 바로 이 바른 진리, 모든 생명의 본래 모습, 모든 가능성을 꽃피워줄 수 있는 가르침을 설할 수 있는 그 자리입니다. 멀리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쉬운 이 경전을 또 가장 지니기가 어렵다 이렇게 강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경은 수지 받아서 지니기가 어렵다 이러면서 여러 가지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수미산을 들어서 무수한 불국토마다 옮겨 놓더라도 또는 발가락을 놀려서 온 대천세계를 들어서 먼 국토에 던져도 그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다. 유정천에 올라서서 한량없는 다른 경전을 설법해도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은 미래 세상, 악한 세상에 이 법화경을 설하는 것이 그것이 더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맨손으로 허공을 잡고 자유롭게 다니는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은 이 가르침을 손수 쓰고 남을 시켜서 쓰게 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다. 어떤 사람이 큰 땅덩이를 발톱 위에 올려놓고 범천까지 올라가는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은 부처님 열반한 뒤의 악한 세상에 이 경을 잠깐 읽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이러면서 많은 비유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 뒤에 요약하는 말씀은 부처님이 열반을 보인 뒤에 누가 법화경을 받아 가져서 읽고 쓰며 일심으로 외우는 사람, 이런 사람은 모든 부처님이 칭찬하고 그리고 증명하리라. 이 사람을 일러서 용맹이라고 하고 이것을 일러서 정진이라고 하며 이것을 일러서 지계라고 하고 투타행을 닦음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위 없는 부처님 도를 빨리 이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법화경을 알기는 쉽습니다. 너무나 쉽습니다. 모든 생명이 모든 가능성을 다 꽃피울 수 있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한 기본 원칙만 있으면은 바로 어떤 가르침이라도 올바른 가르침이다. 그런 원칙이 없으면은 그것은 바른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니다. 법화경같이 쉬운 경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니고 받아들여서 이것을 지니기가 힘들다.
어떠한 어려운게 보이는 일보다도 힘들다고 말합니다. 왜 그러하겠습니까? 머릿속의 지식으로는 지극히 쉬운데 거기 그 쉬운 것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것으로서 실천하고 살아가기가 지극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쉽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어렵게 보이는 수많은 경전들을 해설을 하고 설하고 그 현학적으로 논하는 것, 그것은 오히려 쉽지만은 모든 생명이 모든 가능성을 꽃피워야 된다. 나도 나의 가능성을 꽃피워야 된다는 이 믿음 하나를 오롯이 처음도 중간도 끝도 유지하는 것은 지극히 힘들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원칙을 지키는 것, 이러한 원칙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일러서 용맹이라고 하고 정진이라고 하고 지계, 계율을 지킨다고 하고 그리고 청정행, 두타행을 닦음이라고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쉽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결국은 무슨 말이겠어요? 머릿속의 지식으로는 쉽지만은 가슴의 원칙으로는 살기가 힘들다. 이러한 가르침을 가슴의 원칙으로 사는 사람, 모든 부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다. 이것이야말로 참 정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백거이와 그리고 도림선사의 일화를 떠오르게 됩니다. 바로 세 살 아이도 알지만은 팔십 노인도 실현하기, 실천하기 어려운 것, 그것이 바로 불법이다. 이런 유명한 대화입니다. 절강성에, 절강성에 진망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산입니다. 진나라의 시황이 거기에 올라가지고 바다를 봤다 해서 진나라 진자에다가 바라볼 망자 해서 진망산이라고 말합니다. 그 산에 도림이라는 선사가 살았습니다. 도림. 이 사람은 항상 소나무 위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까치집에 산다. 그 옆에 항상 까치가 집을 짓고 있어서 까치집에 사는 선사 해서 어, 작소화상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 까치죠. 소라는 건 집이죠. 까치집 스님 뭐 이렇게도 불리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도가 높다. 그래서 그 당시에 항주 자사로 부임을 했던 백거이, 백낙천, 당송 팔대가의 유명한 문장가고 우리 불자로서는 향산거사, 매우 대단한 사람입니다. 수행자이기도 합니다. 이 백거이가 도림선사의 얘기를 듣고 찾아갔습니다. 찾아가니까 소나무 위에 선사가 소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까치집 옆에 앉아있는 저 그야말로 까치집 선사였습니다. 그래서 선사께서 사시는 곳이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도림 선사가 그랬습니다. 내가 위험한 게 아니고 그대가 더 위험하게 보입니다. 나는, 나는 땅 위에 있고 스님은 흔들리는 나무 위에 있는데 어째서 제가 더 위험하다고 말씀하십니까? 이랬을 때 이 도림 선사가 한마디 합니다. 장작과 불이 서로 사귀듯이 식의 성품이 멈추지 않고 있는데 어찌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백거이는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장작과 불이 서로 사귀듯이 식의 성품이 멈추지 않는다. 결국은 무슨 말이겠어요? 장작과 불이 서로 사귀면은 불이 납니다. 불이 탑니다. 식의 성품이 멈추지 않는다. 벼슬자리에서 끝없는 그 벼슬을 유지하려는 거, 그 벼슬을 새로 또 빼앗으려는 거, 그런 식의 흐름이 그치지 않는다. 정쟁이 그치지 않는다. 누가 더 위험한가? 거기에서 평안을 얻지 못하고 항상 매달려 사는 게 그대의 인생 아니냐, 관직생활 아니냐, 이런 말입니다. 현상적으로는 그런 말이고, 이 식의 성품이 결국은 업에 이끌려서 사는 그 중생의 삶이 어찌 위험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백거이가 드디어 묻습니다. 아, 참 대단하신 스님이다. 그래서 불법의 대의가 무엇입니까? 그랬을 때 바로 이 도림선사는 법구경의 말씀으로 전합니다.
제악막작, 모든 악을 짓지 않고 중선봉행, 모든 선은 받들어서 행한다. 그러면서 자정기의, 스스로 그 뜻을 청정하게 밝힌다. 시제불교, 이것이 바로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악을 짓지 말고 선을 행하라. 모든 악은 짓지 말고 모든 선은 행하라. 그리고 그 마음을 밝혀라. 얼핏 들으면 대단히 쉽습니다. 그래서 백거이가 세 살짜리 아기도 그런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살짜리 아기도 그런 말은 할 수 있으나 팔십을 산 노인도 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계와 해와 정, 삼학을 말하는 것입니다. 계, 모든 악을 짓지 않는 겁니다. 스스로를 해치는 그런 악을 짓지 않습니다. 지혜, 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선을 찾아서 행하는 겁니다. 가려있는 선, 모든 생명가치, 가능성을 실현하는 것, 뭐 스스로의 능력을 꽃피우는 것, 그것을 찾아내서 적극적으로 행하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갖추고 자정기, 항상 흔들림 없는 그 마음을 유지하는 것, 그것이 불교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계, 정, 해, 삼학, 이것 이상의 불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은 누구나 다 압니다. 세 살짜리도 압니다. 그렇지만은 팔십 년을 살아도 제대로 실현하지 못합니다. 왜? 너무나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기 때문에 머릿속의 쉬운 지식으로 넣고 그냥 잊어먹어 버립니다. 고상한 것만 밖으로 찾아다닙니다. 그러나 진리는 그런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쉬운 것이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법화경의 가르침, 모든 생명이 부처님으로 나아간다. 부처님은 영원히 계시다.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부처님으로 나아가는 일불승, 하나의 부처로 나아가는 큰 수레를 타고 나아가는 사람들이다. 보살들이다. 이런 자기 존재에 대한 자각, 이것을 현실의 삶에서 실천하기는 지극히 어렵다. 바로 그 말입니다. 그것이 이 법화경을 받아서 지니기가 어렵다. 머리로 받기는 지극히 쉽습니다. 가슴으로 살기는 너무나 어렵습니다. 하지만은 우리는 이것을 가슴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도림선사의 말과 같이 우리는 이것을 너무나 쉬운 것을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맹한 사람이고 정진하는 사람이고 계율을 지키는 사람이고 투타행을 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부처님이 칭찬하는 사람들입니다. 법화경의 원칙, 모든 생명의 가능성을 꽃피우는 이러한 원칙으로서 살아나가는 나의 삶, 바로 모든 부처님이 칭찬하시는 삶입니다. 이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 없고 이것보다 더 훌륭한 일이 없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스스로를 믿고 모든 생명의 가능성을 믿고 더불어서 같이 생명 가치를, 모든 가능성을 꽃피워내는 삶, 바로 모든 부처님이 칭찬하는 삶입니다. 어렵게 보이는, 고귀하게 보이는 어떠한 일보다도 더 어렵고 더 고귀하고 더 훌륭한 일입니다. 모든 부처님이 칭찬하시는 훌륭한 일, 고귀한 일을 하는 하루 하루의 삶을 축원합니다. 누구나 다 아는 가르침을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실현시켜서 나의 가치를 극대화시키는 모든 공덕을 이루는 보람과 평안과 이로움과 기쁨의 나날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